이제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은 호세아 7장 1절부터 16절까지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제7장.
내가 이스라엘을 치료하려 할 때에 에브라임의 죄와 사마리아의 악이 드러나도다. 그들은 거짓을 행하며 안으로 들어가 도둑질하고 밖으로 떼지어 노략질하며 내가 모든 악을 기억하였음을 그들이 마음에 생각하지 아니하거니와 이제 그들의 행위가 그들을 에워싸고 내 얼굴 앞에 있도다. 그들이 그 악으로 왕을, 그 거짓말로 지도자들을 기쁘게 하도다.
그들은 다 간음하는 자라. 과자 만드는 자에 의해 달궈진 화덕과 같도다. 그가 반죽을 뭉침으로 발효되기까지만 불 일으키기를 그칠 뿐이니라. 우리 왕의 날에 지도자들은 술의 뜨거움으로 병이 나며 왕은 오만한 자들과 더불어 악수하는도다. 그들이 가까이 올 때에 그들의 마음은 간교하여 화덕 같으니 그들의 분노는 밤새도록 차고 아침에 피우는 불꽃 같도다. 그들이 다 화덕같이 뜨거워져서 그 재판장들을 삼키며 그들의 왕들을 다 엎드러지게 하며 그들 중에는 내게 부르짖는 자가 하나도 없도다.
에브라임이 여러 민족 가운데 혼합되니 그는 곧 뒤집지 않은 전병이로다. 이방인들이 그의 힘을 삼켰으나 알지 못하고 백발이 무성할지라도 알지 못하는도다. 이스라엘의 교만은 그 얼굴에 드러났나니 그들이 이 모든 일을 당하여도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오지 아니하며 구하지 아니하도다. 에브라임은 어리석은 비둘기같이 지혜가 없어서 애굽을 향하여 부르짖으며 앗수르로 가는도다. 그들이 갈 때에 내가 나의 그물을 그 위에 쳐서 공중의 새처럼 떨어뜨리고 전에 그 회중에 들려준 대로 그들을 징계하리라. 화 있을진저 그들이 나를 떠나 그릇 같음이니라. 패망할진저 그들이 내게 범죄하였음이니라. 내가 그들을 건져 주려 하나 그들이 나를 거슬러 거짓을 말하고 성심으로 나를 부르지 아니하였으며 오직 침상에서 슬피 부르짖으며 곡식과 새 포도주로 말미암아 모이며 나를 거역하는도다. 내가 그들 팔을 연습시켜 힘있게 하였으나 그들은 내게 대하여 악을 꾀하는도다. 그들은 돌아오나 높으신 자에게로 돌아오지 아니하니 속이는 활과 같으며 그들의 지도자들은 그 혀의 거친 말로 말미암아 칼에 엎드러지리니 이것이 애굽 땅에서 조롱거리가 되리라.
오늘 말씀을 보면 하나님은 치료자, 의사의 모습으로 등장하고 이스라엘은 환자이긴 한데 자신의 병을 감추고 숨긴 환자의 모습으로 등장합니다. 1절과 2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이스라엘을 치료하려 할 때 에브라임의 죄와 사마리아의 악이 드러나도다. 그들은 거짓을 행하며 안으로 들어가 도둑질하고 밖으로 떼지어 노략질하며 내가 모든 악을 기억하였음을 그들이 마음에 생각하지 아니하거니와 이제 그들의 행위가 그들을 에워싸고 내 얼굴 앞에 있도다. 아멘. 1절 말씀을 보니까 내가 이스라엘을 치료하려 할 때라고 말씀이 시작됩니다. 하나님은 치료하고 싶어 하십니다. 그런데 문제가 뭡니까? 그들이 죄를 감추고 자신의 병을 숨기고 있으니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감춰졌던 것들이 막 드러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죄와 거짓과 도둑질과 온갖 더러운 것들이 막 나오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치료받기를 거부하고 있는 겁니다. 그 모습을 무엇에 비유하고 있느냐? 4절 말씀을 보니까 달궈진 화덕 같다라고 말씀합니다. 4절로 가볼게요. 시작. 그들은 다 간음하는 자라. 과자 만드는 자에 의해 달궈진 화덕과 같도다. 그가 반죽을 뭉침으로 발효되기까지만 불을 일으키기를 그칠 뿐이니라. 달궈진 화덕 같다 그래요. 여러분, 화덕을 달구어 놓으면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일단 겉으로 볼 때에는 아무런 변화가 없어 보입니다. 평온해 보입니다. 그런데 그 속은 뜨거워서 끓어오르고 있는 중이지요. 오늘 이스라엘의 모습이 그러하다는 겁니다. 겉모습은 별 문제 없어 보여요. 그냥 착실한 신앙인처럼 보입니다. 안식일도 잘 지키고 헌금도 열심히 하고 봉사도 잘하는 것 같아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 하면 그 마음속이 끓어오르고 있는 거예요. 미움과 다툼과 시기와 질투가 가득한 겁니다. 예수님의 표현을 빌려온다면 회칠한 무덤과 같은 삶을 그들이 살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 화덕이 달구어지면 그냥 달구어진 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언젠가는 폭발하게 되어 있는 겁니다. 5절 말씀을 볼까요? 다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우리 왕의 날에 지도자들은 술의 뜨거움으로 병이 나며 왕은 오만한 자들과 더불어 악수하는도다. 왕이 술에 취하고 지도자들이 악한 일들을 행하는 일들이 벌어진다는 거죠. 6절로 가봅니다. 그들이 가까이 올 때 그들의 마음은 간교하여 화덕 같으니 그들의 분노는 밤새도록 자고 아침에 피우는 불꽃 같도다.
7절도 가봅니다. 시작. 그들이 다 화덕같이 뜨거워져서 그 재판장들을 삼키며 그들의 왕들을 다 엎드러지게 하며 그들 중에는 내게 부르짖는 자가 하나도 없도다. 화덕 같아서 끓어오르긴 하는데 정작 하나님께 찾아와서 그 문제를 해결받으려고 하는 자들은 한 사람도 없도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8절에 보니까 참 재미있는 표현 하나가 나오는데 뒤집지 않은 전병이라는 말씀이 나와요. 8절도 읽어볼게요. 시작. 에브라임이 여러 민족 가운데 혼합되니 그는 곧 뒤집지 않은 전병이로다. 여러분, 전병을 굽는데 뒤집지 않았다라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일단 한쪽 면은 바짝 타버릴 겁니다. 새카맣게 타버릴 거예요. 반면 위에 있는 곳은 익지 않아서 먹을 수 없는 상태일 겁니다. 그러니까 뒤집지 않으면 아래쪽은 타서 못 먹고 위쪽은 익지 않아서 못 먹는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하나님도 아니고 세상도 아닌 어중간한 신앙의 결과가 이러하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깨닫지 못한다는 것이 심각한 문제겠지요. 10절로 가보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의 교만은 그 얼굴에 나타났나니 그들이 이 모든 일을 당하여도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오지 아니하며 구하지 아니하도다. 하나님이 정말 원하는 건 돌아오는 거예요. 하나님이 정말 원하는 건 하나님께 구하는 겁니다. 그런데 그들은 이걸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어떤 문제를 만났든지 해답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열쇠는 하나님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하기에 우리는 기도해야 하고, 그러하기에 우리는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하나님께 맡겨야 합니다. 이 새벽 기도의 자리에 나온 저와 여러분이 해답과 열쇠가 하나님 안에 있음을 믿고 기도로 맡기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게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쳐준 진리인데 어리석은 이스라엘은 어떻게 했을까요? 11절 말씀으로 가봅니다. 시작. 에브라임은 어리석은 비둘기같이 지혜가 없어서 애굽을 향하여 부르짖으며 앗수르로 가는도다. 애굽을 향하여, 앗수르를 향하여 도움을 의지하는 거예요. 하나님 그 모습을 보며 얼마나 안타깝고 얼마나 마음이 아프셨을까요? 하나님의 탄식이 13절과 14절에 나옵니다. 함께 읽어봅니다. 화 있을진저 그들이 나를 떠나 그릇 같음이니라. 패망할진저 그들이 내게 범죄하였음이니라.
내가 그들을 건져주려 하나 그들이 나를 거슬러 거짓을 말하고 성심으로 나를 부르짖지 아니하였으며 오직 침상에서 슬피 부르짖으며 곡식과 새 포도주로 말미암아 모이며 나를 거역하는도다. 내가 구하여 줬는데 나를 떠나버렸다는 거예요. 부르짖기는 하는데 전심으로 부르짖지 않더라는 거예요. 울기는 하는데 나를 향한 울음이 아니더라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호세아서 7장의 핵심은 단 하나입니다. 그들이 하나님을 찾긴 하는데 전심으로 찾지 않는 것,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 거예요. 도움이 필요하지만 하나님께 정작 회개하지는 않는 거예요. 회복되기를 원하지만 그들의 인생이 변화되는 것은 거절하는 겁니다. 겉모습은 신앙인인데 그 마음속 중심에는 세상의 욕망이 가득한 상태였던 거죠. 결국 그 불이 그들을 태워버렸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럼 다시 처음의 이야기로 돌아가 봅시다. 하나님은 최고의 의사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우리의 병을 숨기거나 치료받기를 거부한다면 우리는 어떤 병도 고칠 수가 없습니다. 오늘 새벽 우리의 있는 모습 그대로 주님 앞에 모든 것을 내어놓고 치료받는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임하게 되기를 원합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다 말씀합니다. 우리는 반드시 하나님과 세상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됩니다. 두 주인을 섬기려는 사람은 달궈진 화덕 같은 사람이요, 뒤집지 않은 전병 같은 사람이요, 회칠한 무덤 같은 사람이요, 차지도 않고 뜨겁지도 않아 주님이 토하여 낼 수밖에 없는 사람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결단하고 하나님 한 분만 사랑하고 하나님 한 분만 섬기는 믿음의 종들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오늘 새벽 주님 전에 나오긴 했지만 우리 마음속에 혹시 두 주인을 섬기고 있지는 않은지 점검해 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과 세상을 동시에 사랑할 수는 없습니다. 하나님 한 분만을 뜨겁게 사랑하고 하나님 한 분만을 기쁘시게 하고자 결단하며 살아갈 때 하나님은 우리 삶에 필요한 모든 것들을 공급해 주시는 분이심을 믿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반대로 세상을 사랑하여 하나님을 나의 도구로 삼을 때 마치 뒤집지 않은 전병 같고 달궈진 화덕 같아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의 근심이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는 이 새벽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세상으로 달려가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나아가는 인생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마음과 뜻을 깨닫고 그 뜻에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믿음의 열매를 풍성히 맺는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